눈만 봐도 싸우는 두 녀석을 위해 설채현 선생님이 준비한 첫 번째 특별 솔루션.
이 아이들이 만나게 할 때는 안전을 위해서도 하네스를 하고 집 안에서 돌아다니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혹시라도 싸우더라도 줄로 당겨버리면 되니까.
데리고 나가면 되나요?
네, 우선은 데리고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제발 둘 다 잘 따라줘야 할 텐데요.
일로 와.
지금 벌써 긴장하죠? 어, 둘이 우선 붙진, 어, 도망가요. 지금 예삐 무서워서. 지금 눈빛 딱 봐도 예삐는 지금 깐순이가 너무 무섭거든요.
네.
지금 한번 살짝만 데, 데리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안전하게 할게요.
일로 와, 예삐야. 예삐야.
먼저 공짜 사랑을 무한 제공했던 엄마 보호자와 함께 교육을 진행해보는데요.
눈만 마주치면 싸워요. 그래서 지금 할 교육은 서로 스쳤는데 쳐다봤는데 으르렁거리지 않고 잘했다 그러면은 막 칭찬해 주시고, 으르렁거리는 아이가 있으면 각자의 생각의 방으로 들어갈게요. 네. 줄을 살짝 풀고요. 한번 이렇게 편하게 한번 돌아다녀 보실래요?
마주쳤다 하면 싸우는 녀석들을 통제하기 위해 줄은 필수. 그리고 조짐이 보였다 하면 바로 서로의 방으로 분리시킵니다.
긴장하고.
이렇게 마주보고도 아무 일 없다면 칭찬으로 보상.
너도 여기 들어가.
만에 하나 으르렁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반장해.
감금이 됩니다.
둘이 싸우면 둘 다 분리시켜버리고 둘 다 무시당하는 시간을 가진다. 엄마는 이제 항상 그동안 했던 것처럼 너네한테 무조건 이뻐해주고 이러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는 방법이니까.
어머니, 이번 기회에 올바른 사랑법 잘 배우시길 바랄게요.
누가 먼저 그랬어요?
예.
뭐 깐순이. 네, 네.
집어넣을까요?
자, 으르렁 됐죠? 그렇죠. 격리시켜야죠. 어머님 잘하셨어요.
저도 예삐 데리고 좀 편하게 돌아다녀 볼게요. 그렇지. 아이 착하네.
아유, 잘했어.
아이 착하네.
아유, 잘했어.
아이 착하네. 예삐 너가 먼저 시작했지.
그런데 교육 중에 의외로 깐순이보다 더 공격성을 보이는 예삐.
네, 지금도 깐순이는 아까 이후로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근데 예삐가 먼저 자꾸 시작해요.
예.
지금도.
이걸 묶어버려야 할 것 같구만, 저것이. 응? 자꾸 시비를 걸어.
이럴 땐 아무 말 없이 입도 묶지 말고 생각의 방으로 골인.
일 분 동안 무시할게요. 예삐가 조금 무서워서 그러는 것도 있고 좀 많이 심해진 것도 있는데
지가 막 더 지레 겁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기도 트라우마가 있죠.
처음에는 많이 당했어요. 하여튼 엄청 막 깔려있고 막 맨날 깔려있고. <laughs>
그동안 많이 당해온 탓에 예삐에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예삐야, 잘할 수 있지?
많이 반복이 돼야 될 거예요. 내가 으르렁거리고 흥분하면 무시당한다. 이게 좀 많이 반복이 돼야 될 거예요. 깐순이와 예삐처럼 정말 싸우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어, 우선 나부, 나부터 좀 안정이 돼야 돼요. 내가 소리를 지를수록 강아지들은 더 세게 물고 더 강하게 공격을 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보호자와 완전히 분리가 되면서 어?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엄마가 나랑 날 쳐다봐 주지도 않고 난 혼자 있어야 되네? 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의 방 교육을 했고요. 너무 싸운다고 아예 분리돼서 살다 보면 친해질 기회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로 같이 잘 지낼 수 있는 기회는 점점 줄어들어요. 어, 계속 만나게 해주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히 보호자의 관리 하에서 만나는 시간을 늘려가 주는 게 아이들이 친하게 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발이 떨어졌을 땅에 있을 때만 칭찬하고, 제가 여기서 예삐랑 간식 먹으면서 좀 교육을 시킬 거예요. 예삐는 잘한 행동을 할 때마다 먹을 거고요. 깐순이는 그냥 예삐가 돌아다녔는데 흥분하지 않고 얌전히 있으면 칭찬받고 간식 먹을 거, 간식 먹고 어머님한테 칭찬받을 거예요.
앉아.
모녀관계 개선 솔루션. 이번엔 앞서 배운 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봅니다.
괜찮을 거예요. 네. 어, 받아주지 마세요. 무시하시고 그 상황에서 다리를 한번 이렇게 좀 밀어내세요. 일어나서 이렇게 좀, 네, 그렇죠. 정확히 안 된다는 표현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예삐는 보호자에게 매달리지 않으면 보상하고요.
무시. 그렇죠. 잘하셨어요. 앉아 한번 얘기만 해보실래요?
깐순이 앉아. 앉아. 앉아.
한 번만 딱 단호하게 얼굴 보면서.
앉아. 앉아.
깐순이는 자리에 앉으면 보상합니다.
아유, 잘했어.
네.
아유, 잘했어. 음. <laughs>
따님, 이런 모습 처음 보죠?
예삐야.
아우, 잘했어. 어.
깐순이가 둔감화되고, 어, 이거 괜찮은 거네. 예삐 움직여도 뭐 이렇게 사랑을 뺏기는 것도 아니고 나 내 거 뭐 뺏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교육이에요 지금. 예삐야, 깐순이 봐.
사랑에도 규칙과 원칙이 있다는 걸 알려주면 깐순이의 질투심도 조금
아유, 잘했어.
그럼 거리를 제가, 네.
사그라지겠죠?
아유, 잘했어.
어, 좋은데 몸매도, 어, 너무 잘한다.
이제 둘 다 규칙을 이해한 듯한데요.
어.
둘이 이제 한번 좀 바꿔볼게요. 증가시키는, 아까 햇빛 받으면 행복 호르몬이 증, 합성된다고 했잖아요.
이럴 수가 희망이 보이는구만. 그럼 난 이만.
이쪽으로 가주세요.
다음으로 함께하는 짝을 바꿔봅니다.
괜찮아요.
허허, 이런 살짝 변화를 줬더니 벌써 까먹은 걸까요?
둘이 이제 이렇게 바뀌니까 달라지죠?
네.
왜냐면 지금 예삐가 엄마랑 있거든요.
긴장되는 순간
아유, 잘했어, 우리 예삐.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예삐.
아이뻐, 아이뻐.
예삐가 많이 좀 긴장을 했어요, 지금.
하지만 교육은 타이밍.
예.
깐순이, 앉아.
내친 김에 앉아까지 가나요?
지금 긴장해서 하기 싫어?
Good job, 잘했어. 이때 예삐는요?
아유, 우리 예삐 잘하네. 어.
깐순이 조금 옆으로 가도 절대로 눈 마주치지 말아보세요.
예.
어려운 단계일수록 규칙은 더 철저히 지켜야겠죠?
앉아.
앉아. 예삐도 앉아.
예삐가 앉아라 할 줄 알나.
아직까진 둘 다 잘 따라와주고 있는데요.
안쓰럽다고 안 가르쳤더니.
네. 언니 잠깐 여기로 와볼까요?
보호자가 오자 살짝 흔들리는 깐순이.
얘기, 얘기해 주세요.
이때 등을 돌려 무시합니다.
네. 지금 두 분 다 보이세요? 되게 당황하고 있어요. 원래 자기 편 들어줘야 하던 사람인데 다 자기 눈빛 피하고.
말 그대로 개무시.
그렇죠. 잘하고 계세요.
쉽죠?
너무 잘하고 계세요.
흔들리면 안 돼요.
어, 쳐다보지 마시고 완전 계셔보세요. 어머님 거기다가 뭐 묶을 수 있으세요? 저 뭐 예삐 한번 묶을 수 있으세요?
두 보호자를 보자 녀석들 사이에 다시 긴장감이 흐르고 싸움이 나기 전 안전거리를 넓힙니다.
네, 두 분 다 들어가세요.
좀처럼 진정되지 않자 보호자들을 방으로 들여보내는데요.
당황하는 거 보이세요? 공격을 하다가 주위를 둘러봤는데 없는 거예요.
질투할 이유가 사라져서일까요? 깐순이가 아주 얌전해졌습니다.
아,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네, 다시 한번 사, 살짝 와보실게요.
눈을 마주치지 말래.
안 보고 있었어.
딱 올려.
안 보고 있었어.
이젠 알아서 척척. 싸움의 조짐이 보일 땐 사라졌다가 바른 행동을 할 땐 돌아와서 칭찬해야죠.
지금 서로 보고 있죠? 그렇지, 잘했다고 진짜. 아이, 잘했어. 막 격하게 해주셔도 돼요.
아유, 잘했어.
그렇죠. 공평하게. 깐순이 먼저, 그 다음에 예삐.
네.
네. 깐순이가 진짜 똑똑한 애예요. 조금 조금씩 되게 빨리 이해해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연습은 끝났다. 드디어 실전에 나선 보호자들.
네, 제가 없을 땐 따님이랑 그냥 재밌게 놀이처럼 한번 해야 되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시는데 주의하실 점은 너무 붙지만 않게, 왜 그랬어 이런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방에 더 놓고 문 닫고 무시. 그리고 일 분 동안 들어가 있을게요. 네, 제가 가운데 있을 테니까요. 제 주의를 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예삐야, 예삐야, 일로.
지금 너무 가까워요?
교육에 집중하기 위해선 이름으로 살짝 유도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렇지.
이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로 와.
쳐다봤어요? 네.
어.
네. 둘 다 갑시다. 둘 다 으르렁했습니다.
나 들어가.
네. 둘 다 가야 돼요.
같이 했어.
깐순이도 있죠?
안 움직인다 그랬어.
네.
자, 들어가.
들어가십시오. 근데 깐순이는 아까보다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자, 들어가.
으르렁거리는 그 강도도. 마지막으로 이거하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거참 쉽지 않네요. 그동안 쌓인 게 많아서일까요? 방에 격리된 후에도 계속 짖어대는 예삐. 어떻게 해야 하죠?
그리고 낑낑거리고 짖고 이럴 때는 꺼내주시면 안 돼요.
아우, 잘했어.
다시 꺼낼 때도.
어.
엄마가 그때 막 꺼내줘가지고.
그때는 내가 몰랐지. 내가 알았어. 나, 나 이전에 얘기 알았어.
낑낑거릴 때 꺼내지 말라 했지.
그렇다면 두 분도 생각의 방으로 가셔야겠네요. 그치 깐돌아? 예.
다시 한번 이제 꺼내볼까요?
모든 교육의 핵심은 보호자의 관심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 제대로 전달됐을까요?
먹어.
예삐를 보고 꼬리까지 흔드는 깐순이.
일로 와. 일로 와, 예삐야.
그렇죠.
예삐야, 일로 와. 예삐야, 일로 와.
그렇지. 칭찬 좀 해주세요.
아유, 잘했어.
칭찬해주세요. 그렇죠.
아유, 이뻐. 아유, 잘했어.
가만히 잘 있던 예삐도 칭찬.
짧게.
서로 봤다 하면 싸웠던 두 모녀견. 적절한 관심과 무관심을 조절했을 뿐인데 많이 달라졌죠?
깐순이.
아유, 잘했어. 간순이. 아유, 잘했어. 예삐도 잘했고. 자, 어머나. 아유, 잘했어. 깐순이도, 예삐도. 아이고, 잘했네. 자, 예삐야.
네. 이게 마지막 거리예요. 딱 이 정도까지만.
어머나. 아유, 잘했어.
네.
아이고, 이뻐라. 빨리 줘, 빨리 간식을 주라니까.
어머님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깜짝 놀라네.
<laughs> 아유, 잘했어. 어머나. 아이고, 잘했어.
어머니도 잘하셨어요.
아유, 잘했어. 아꾸. 어머.
네. 잘했을 때 끝내야 돼요.
어머, 잘했어.
지금 이제 분리.
자, 일로 와.
내친 김에 산책 교육도 실시. 그런데 이게 웬 마라톤? 안 그래도 흥분도가 높은 친구들인데 이래도 되는 건가요?
근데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산책을 많이 나오는 아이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여기서 간식을 줘도 잘 안 먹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상황에서 아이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런 걸 파악해서 그 상황에 맞는 보상을 주면 훨씬 더 아이들이 교육이 빨리 돼요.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지금 예삐는 언니 보러 가고 싶어요. 가보자!
그럼요. 반려견이 원하는 게 뭔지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하죠. 대신 주의할 점은 없나요?
지금 너무 좋거든요? 흔히 쳐다볼 때 조금 시간 주고 기다리다가 따님한테 스스로 돌아가면 막 잘했다고 하면서 조금 띄워주세요.
하하하, 우리 멋쟁이 따님도 출동 완료.
보세요. 지금 보셨죠?
원하는 만큼 뛰어주되 둘 사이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마주쳤을 땐 괜찮아질 때까지 살짝 거리를 넓혀줘야겠죠?
그냥 가세요. 땡겨서 가세요. 네. 그렇지. 예삐 가자. 너무 가까웠어요.
간격을 넓히고 좁히고 뛰다 걷다를 반복하다 보니 이젠 제법 산책을 즐길 줄 아네요.
바로 옆에 있는데도 괜찮아? 아이, 착해. 가자.
그때 줄을 놓쳐버린 보호자. 이건 예상에 없던 건데 서로 잡지 못해 안달이던 모녀. 괜찮을까요?
아이고.
그렇지. 진짜야? 네, 그래도 집에서 조금 교육하고 그래서, 그리고 속도를 조금 올려주는 것도 괜찮아요. 애들이 재밌게 해주면 네. 불안한 것도 좀 많이 줄어들잖아요.
오랜만에 맡는 엄마의 냄새. 예삐야, 어때?
그렇죠.
괜찮지?
아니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너무 좋아요.
진짜 맨날 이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깐순이네를 위해 설채현 전문가가 전하는 진심 어린 조언.
그, 그거 아세요? 강아지들도 공정함을 알아요. 얘만 더 이뻐해 주라는 건 아니에요. 얘가 엄마하고 힘도 더 세고 지금 공격하는 아이니까 강아지들의 규율을 위해서 깐순이를 먼저 예뻐해 주되 공평하게 예뻐해 주자. 네. 이 예삐한테도 이게 스트레스 받거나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깐순이처럼 기본적인 교육도 다시 좀 차근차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둘이 교대로 하고 교육할 때 하루에 좀 짧게 계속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간식은 항상 교육할 때만.
예.
네. 그렇게 한번. 어머님 너무 이해 잘하시고 진짜 잘하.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잘못된 사랑과 오해로 멀어졌던 두 모녀. 깐순아, 예삐야, 앞으로 교육 열심히 해서 싸우지 말고 누구보다 애틋한 모녀 사이가 되길 바랄게.